2022년 새해 임인년 호랑이띠의 해입니다.
산군 산신령이라 불리며 오랜 세월 우리 역사 속에서 신으로 섬겨져 온 호랑이. 은산 별신제에 사용했던 산신도를 비롯해 삼재를 막기 위해 만든 기운 넘치는 호랑이의 모습이 새겨졌습니다.
사인, 임인년, 인월, 인일, 인시에 이렇게 와주셔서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영광입니다.
하늘에 별자리가 있고 28수의 글자가 재앙을 막아내고 사악한 기운을 쫓아낸다. 물이 많이 들어서 좋긴 하네요. 이런 물은 뭐 약이 된다고 해요.